다을아. 응, 막혔어. 이리.
우리 농장에는요 무게 많아요. 색깔 모양 음악도 아주 많아요.
어, 여기. 거긴 말고. 있죠?
농장에서 즐겁게 놀아요.
들어가세요. 띠띠 누르고. 응. 응, 비켜줘. 끝났어?
응. 다리 안녕. 안녕. 다리 사랑해요. 사랑해요. 다리 사랑해요. 사랑해요. 응? 말고 사랑해요. 다리 사랑해요. 아니, 사랑해요 해줘. 어? 사랑해요 해줘. 사랑해요. 머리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나 알아? 그거는 만세잖아. 다리 사랑해요. 어? 달아. 달아. 김다을. 김다을. 다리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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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사랑해요. 사랑해요. 오. <laughs> 사랑해요. <laughs> 다리 다시, 다시 다리 안녕. 또. 다리 안녕. 안녕. 다리 사랑해요. 사랑해요. 어. 다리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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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맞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 미안해. 네가 자꾸 떨어뜨리잖아, 일부러. 아, 참. 김다을, 안녕. 김다을, 사랑해요. 다을이 사랑해요. 사랑해요. 네, 아이, 잘한다. 오, 아이, 잘했다. 아이, 잘했다요. 사랑해요. 아이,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어, 오, 어, 어. 아이, 잘했어요. 그래서 여기 왔어. 음, 다리 왜 이렇게 잘 있지? 지가 중심 잡는다?
어쨌든 자기가 이렇게 자기가 아빠랑 하니까 왔다 갔다 한다니까?
어. <laughs>
못하게.
바지가 길어서 못 올라갈걸? 미끄러워서. 따라 이쪽으로 가야 돼. 그렇게 못 올라가. 다리 이쪽으로.
응. 무조건 노래가 나와야 되지, 다을이. 엄마 노래 틀어줘.
Tap the piano. 우리 농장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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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이건 안 되지. 이거 진짜 안 돼. 아니, 아까 올라갔잖아, 근데. 어떻게 올라갔어, 아까는? 어, 아까 어떻게 올라갔어? 아까 어떻게 올라갔어? 우와, 아까 그렇게 올라갔어? 근데 이거는 안 돼. 큰일 나는 거야? 큰일 나는 거야?
내려올 땐 어떻게 해야 돼, 나을아? 거기로 내려가면 안 되는데? 어, 야. 거기에 뭐 있는데? 아, 가만 놔둬, 엄마 거. 여기는 뭐 있는데? 가만 놔둬, 아빠 거. 그렇게 떨어지면 안 돼. 어떻게 해야 돼, 나을아? 내려가려면. 내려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나을아? 어떻게 해야 돼? 뒤로 내려와야 돼. 엄마 알려줄게. 잠깐만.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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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이마 있어? 이마, 이마, 이마. 이마, 이마, 이마. 이마. 아빠. 아빠 불러봐, 나을아. 아빠. 응, 아빠. 아, 아파, 아파, 아파. 아. 어, 아빠. 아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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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다라, 이거 봐라. 다라, 이거 봐. 다리. 다리. 오. <laughs> 응. 응. 엄마. 엄마, 엄마. 다리 왜요? 다리 아까 어떻게 찍어달라고?
먹을만 했어? 아직 입속에 있는 거 아니야? 사랑해요. 사랑해요. 어.
깜짝 놀랐네, 나랑. 괜찮아? 사랑해요. 사랑해요. 에이, 부끄러워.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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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사랑해요. 오. 나 이제 잘 준비됐어? 잘 생각 있지? 졸리지? 코 잘까? 딸이 커. 응, 졸려. 그럼 딸이 양치하? 어, 양치하고 자야겠지? 엄마 치카치카 가져올게.